트레킹! 걷기는 건강 백세의 필수! 하지만 끈 풀리고 땀차는 발, 힘든 발! 이젠 헤베나 다이얼 트레킹화! 이십 년 등산 트레킹화 전문 기업 유러피안 라이프스타일 스포츠 브랜드 헤베나! 끈 풀림 없는 원터치 다이얼 탑재! 조이고 풀고 신고 벗기 편하게! 물에 젖지 않으면서도 보세요! 숨을 쉬는 고기능성 발수 소재! 땀차는 꿉꿉함 없이 하루 종일 신어도 발이 뽀송뽀송!
우와, 뽀송해.
강력한 와이드 그립의 접지력! 흔들림, 미끄러짐 염려 제로! 오중 구조 충격 흡수로 폭신폭신! 가벼운 트레킹, 산책, 등산, 레저 스포츠, 천보, 만보, 장시간 걸어도 무리 없이 발, 무릎, 허리까지 편안하게! 또 하나의 기능! 앞뒤로 단단한 소가죽 소재로 한 번 더! 발가락 보호, 뒤꿈치 보호까지! 양옆을 모두 바느질 없이 입체 패턴의 탄탄한 갑피로 쫙! 고주파로 압착해 매끈하게! 야외 작업할 때, 부딪히고 위험할 때, 외부 충격으로부터 발 보호 효과! 안심화 기능까지!
평소엔 등산 다닐 때 신고요. 발 보호 효과가 있어서 일할 때도 꼭 이 신발을 신어야 안심이 돼요.
일일이 한 땀 한 땀 내부와 외피의 틀을 든든히 연결한 바느질! 오래오래 신어도 변형 없이 처음처럼! 또 있습니다. 삼만 원 상당 고기능성 밸런스 인솔을 하나 더! 뒤꿈치 충격 분산! 무너진 아치 up up up! 앞꿈치 충격 흡수까지! 삼중 콤보! 체중 분산! 집에 있는 어떤 등산화에도 운동화에도 넣어 신으면 good!
다이얼 트레킹화에 고급 인솔까지? 가격 너무 좋아요.
트레킹, 등산, 작업화 기능을 하나로 고가 인솔까지 포함해서 이 가격에 따로따로 구매 비용 대비 삼분의 일 가격!
남성용 블랙 브라운, 여성용 블랙 버건디. 색상, 사이즈만 선택하세요. 부부가 함께, 자녀와 함께, 부모님께 이 기회에 꼭 신어보세요. 발 아프고 땀 차서 꿉꿉하고 냄새까지, 신발끈 걸려 넘어지고 미끄러지는 산행은 NO! 이젠 신고 벗을 때마다 돌리면 끝! 원터치 다이얼로 풀림없이. 보세요. 특수안전 와이어라서 끊어짐 염려 제로, 제로, 제로.
돌려서 신고 벗고 하니까 너무 편해요.
기존 신발과 달리 막힘없이 뛰어난 통기성, 숨쉬는 기능성 슈즈. 발에 땀 차지 않고 늘 시원 쾌적하게.
오래 신어도 발에 땀이 안 차니까 얼마나 편한지 몰라요. <laughs>
무려 오중 구조의 밑창으로 충격 분산, 걸음걸음 체중 분산. 모래, 흙 들어오는 것을 막아주는 보호 덮개 기능. 특수 소재로만 무게를 확 줄여 걸음걸음 더 가볍게. 등산, 트레킹, 여행, 레저 스포츠, 일상화로도 얼마든지.
발이 이렇게 편한 신발은 처음이에요. 숨 쉬니까 땀도 안 차서 정말 좋아요. <laughs>
잠깐! 발이 위험! 작업 때마다 불안불안 NO! 그래서 안심화 기능까지 담았다! 또 하나의 기능! 앞뒤로 단단한 소가죽 소재로 한 번 더! 발가락 보호, 뒤꿈치 보호까지! 양옆을 모두 바느질 없이 입체 패턴의 탄탄한 카피로 쫙! 고주파로 압착해 매끈하게! 야외 작업할 때, 부딪히고 위험할 때, 외부 충격으로부터 발 보호 효과, 안심화 기능까지! 야광띠를 앞과 뒤 장착해 야간 작업과 산행 시 더욱 안전하게!
발이 안전해야 안심하고 일할 수 있잖아요. 이젠 걱정 없어요.
택배, 물류센터 일, 각종 작업 현장 어디서나 발을 보호할 땐 헤베나! 또 있습니다. 삼만 원 상당 고기능성 밸런스 인솔을 하나 더! 뒤꿈치 충격 분산, 무너진 아치 up up up! 앞꿈치 충격 흡수까지! 삼중 콤보 체중 분산!
집에 있는 어떤 등산화에도 운동화에도 넣어 신으면 good!
헤베나 트레킹화에 고기능성 인솔까지 주니까 다른 등산화나 운동화에도 꼭 넣어 신어요.
등산복, 일상복, 캐주얼 어디나 잘 어울리는 스타일링. 신발끈 불편했던 분 다이얼로 조이고 풀고 편하게. 젖지 않으면서도 땀 안 차고 숨쉬는 트레킹화 찾는 분. 장시간 신어도 발, 허리, 무릎같이 편하도록. 충격 분산되는 기능성 슈즈는 역시 헤베나 트레킹화. 이십 년 등산 트레킹화 전문 기업 유러피안 라이프스타일 스포츠 브랜드 헤베나. 이런 가격은 지금껏 없었다. 다이얼 트레킹화의 시중가 삼만 원 상당, 고기능성 삼중 밸런스 인솔까지 더! 이 모두가 오십 퍼센트 폭탄 인하가! 한 달 이만 삼천이백육십육 원.
트레킹 할 때도 신고.
작업할 때도 신고.
기능성 인솔도 주잖아요.
정말 가격 좋은데요?
남성용 블랙 브라운, 여성용 블랙 버건디. 색상, 사이즈만 선택하세요.